안녕하세요. 설계살롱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퓨전 삼백육십 화면 구성과 기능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출간한 퓨전 삼백육십으로 디자인하는 나만의 굿즈 with 쓰리디 프린팅에는 이십육 페이지를 시작으로 사십오 페이지까지 화면 구성에 관련된 설명이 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 이 영상에서는 중요한 내용들 몇 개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왼쪽 상단에 있는 데이터 패널 표시를 누르시면요. 새 프로젝트를 생성할 수 있고요. 화면과 같이 새 프로젝트가 생성이 되면 새 프로젝트를 더블 클릭하고 들어갑니다. 그러면 새 프로젝트 안에는 새 폴더를 생성할 수 있고요. 이 새 프로젝트 안에 들어가면 사용자를 초대를 하거나 또는 제거를 할 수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오른쪽에 있는 사람 모양의 아이콘을 클릭하면 오토데스크 계정 등을 관리할 수 있는 여러 가지 항목이 나타납니다. 그리고 퓨전 삼백육십에서 로그아웃을 진행할 수 있는 로그아웃 버튼도 보입니다. 기본 설정을 클릭하면 퓨전 삼백육십을 보다 사용자화 시키기 위해서 설정할 수 있는 항목들이 나타납니다. 기본 모델링 방향과 마우스 줌 방향 반전, 그리고 기본적으로 마우스로 초점 이동과 줌과 회전을 하는데요. 퓨전 삼백육십이 아닌 사용하고 있는 프로그램의 마우스 키를 설정할 수도 있습니다. 다음은 상단 메뉴입니다. 상단 메뉴는 작성이란 그룹과 수정이란 그룹이 있는데요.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는 작성이란 그룹을 통해서 스케치를 작성하거나 이 스케치를 이용한 객체를 만들 수 있습니다. 또는 스케치 없이 객체를 만들 수 있는 명령어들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수정 그룹은 앞서 작성된 그룹을 통해서 만들어진 객체를 못 갖게 하거나 못 따게 하거나 기울어지게 하는 등의 어떤 모양을 변형할 때 사용하는 명령어들이 그룹화되어 있습니다. 나머지 조립과 구성과 검사는 작성과 수정을 통해서 만들어진 객체를 조립하거나 또는 그 객체를 이용해서 어떠한 면을 만들거나 거리나 각도 등을 측정할 수 있는 검사 항목이 있고요. 맨 오른쪽에는 마우스를 선택하는 방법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모델링을 하면서 가장 중요하게 봐야 되는 포인트라고 저는 설명을 하고 있는데요. 이해를 돕고자 제가 간단한 객체를 하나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스케치가 없이 본체만 만들어 놨는데요. 이때 이 본체에 눈이 하나 보입니다. 이 눈은 객체를 숨겼다가 표현했다가 합니다. 마찬가지로 좌측 검색기에 등록되는 항목들은 스케치, body, 검사, 그 다음에 뭐 삽입에 들어가는 몇 가지 옵션들이 있습니다. 그 객체들을 표시하거나 또는 숨기거나 할 때 씁니다. 이때 주의하실 것은 그룹을 끄면 이 그룹 안에 있는 모든 객체가 다 꺼지기 때문에 아무리 새로 만든 본체가 있다고 하더라도 계속 그룹이 꺼져 있습니다. 본체가 표시되지 않습니다. 라는 경고 메시지가 나타납니다. 그래서 당분간은 본체 일 또는 본체 이 또는 해당되는 객체만 끄거나 키거나 하면 좋습니다. 다음은 타임라인입니다. 퓨전 삼백육십은 parametric 모델링을 기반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타임라인이 기본적으로 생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 이유는 하나하나 만들어진 모든 명령어들을 기록을 하고 있고요. 이 생성된 명령어를 수정하고자 할 때 다이렉트 모델링이 아닌 타임라인을 통해서 수정을 하거나 또는 작성된 명령어의 순서 등을 바꿀 수 있습니다. 자, 타임라인 같은 경우는 저와 같이 기구 설계를 하는 사람한테는 이 치수 기반, parametric 기반으로 모델링을 할 때는 필수적인 기능이다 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오른쪽에 있는 view cube입니다. View cube는 제가 지금 보고 있는 시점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제가 Shift 버튼과 스크롤 버튼으로 화면의 시점을 이동을 합니다. 제가 오른쪽으로 돌리면 정면도에서 좌측면도, 오른쪽으로 돌리니까 왼쪽이 보이겠죠. 그리고 마우스를 아래로 내리면 평면도가 보입니다. 이 view cube는 사용자가 지금 바라보고 있는 시점을 나타내고요. 그리고 면이나 모서리나 꼭지점을 클릭하면 해당되는 지점으로 시점이 변경이 됩니다. 잘 변경되시죠? 그리고 원점으로 돌아올 땐 홈 버튼. 자, view cube는 이렇게 활용하실 수 있고요. 그 다음은 내비게이션 바입니다. 내비게이션 바는 여섯 시 방향에 모여있는 아이콘들을 뜻하는데요. 여기에는 초점 이동, 클릭해서 초점 이동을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보기, 제가 선택한 면을 평행하게 보여줍니다. 자, 다음으로는 화면에 나타나 있는 객체나 화면의 배경 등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환경의 회색 공간, 비주얼 스타일의 숨겨진 모서리로 음영 처리, 다시 원래 위치, 이렇게 바꿀 수 있는 기능들은 내비게이션 바에 있습니다. 자, 여기서 눈에 띄는 기능 하나는요, viewport라는 기능을 누르면 이렇게 multi-view로 설정이 되고요. 다시 viewport를 누르면 단일 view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인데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객체를 만드는 이 빈 공간을 작업 공간이라고 합니다. 제가 타임라인을 잠깐 돌려서 빈 공간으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이 빈 공간은 여러분들이 어떤 객체를 만들기 위한 기본적인 세 개의 축과 세 개의 면이 나타납니다. 잠깐 설명드리면 스케치 작성, 제가 선택하는 면을 기준으로 스케치가 작성이 되고요.
스케치가 작성이 된 다음에는 최초의 스케치를 작성했던 이 모양에 따라서 입체적인 객체에 생성되는 방향이 설정이 됩니다. 모두 다 그렇진 않지만 이런 개념으로 접근하시면 보다 좀 더 쉽게 이해가 되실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영상이 길어지면 아무래도 좀 지루하기 때문에 제가 대표적인 몇 가지만 예를 드렸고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책에 세세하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책을 보시고 공부하시면서 혹시라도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면 저에게 댓글을 주시거나 이메일을 주시면 친절하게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퓨전 삼백육십의 화면 구성과 기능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